예수님은 하나님이라면서 왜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까요? 이 모든 것들은 구약 성경의 예언입니다. 아들의 모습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어요. 예수님의 모든 생애는 구약의 예언대로 이루어졌습니다. 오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장 한 구절만 보겠습니다. 시편 이 장 칠 절에 보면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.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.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왕에게 한 말씀이에요. 이 말씀을 왕에게 했다는 것은 그 왕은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 올 그는 내 아들이라는 거예요. 아들의 모습으로 오실 메시아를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읽은 구약의 시편의 말씀을 신약의 히브리서에서 해석해 줍니다. 히브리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. 저 말씀은 천사에게 한 말씀이 아니라 천사보다 높으신 아들에게 한 말씀이라는 겁니다. 아들의 모습으로 오실 메시아는 구약의 예언이었고 아들의, 아들의 모습으로 오신 그 목적은 아들의 모습으로 오심으로 사람으로서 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. 행동으로, 삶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